안녕하십니까. 한화이글스 윤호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화이글스 강재민입니다.
이 앞에 있는 게 다 뭔가요, 윤호솔 선수?
일단 제가 5일 전에 생일이었는데 황영국 선수부터 이제 쓸데없는 선물 주기 이걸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많은 선수들한테 받아가지고 이제 그걸 스토리에 올렸었는데 그걸 이제 팬분들께서 후기 좀 찍어달라 찍게 됐습니다.
게스트분을 강재민 선수로 모신 이유는?
그래서 재민이가 가장 뭐 친하게 지내면서 이제 원정 다닐 때도 항상 같은 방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재민이 착용할 수 있는 것도 한번 착용시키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아, 근데 강재민 선수가 준 선물이 아직 안 왔다고.
네, 헬리콥터 모자랑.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내가 좀 보는 눈이 좋으니까 인기 많은 걸 골라서 그런 거지. 이런 거 봐봐. 다 인기 없는 거니까 빨리빨리 오지.
그래?
그래.
여기 팬분들이 주신 것도 있는데.
응.
그거는 이제 팬분들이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달려올라.
일단 이거 먼저 뜯자. 제일 먼저 온 거 먼저 뜯어야지. 버블버블 여술봉 이름부터 진짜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오, 오, 이거 좋다. 약간 시스템이 괜찮아 보이는데?
건전지 있어요?
아, 건전지를 넣어야 돼?
드라이버랑 이거 있죠?
나 이거 뜯어볼게.
근데 이거 좀 하고 있을게.
이게 누가 보내준 거야, 근데? 이 바퀴벌레 군단 목걸이.
2층 고 하는데
오, 이거 방송 나가도 돼요? 이런 거? <laughs> 야, 누가 교보문고에서 보냈어. 아, 그래?
달려올라.
형 책 안 읽잖아.
책?
어.
일지.
내가 거의 2년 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냥 3년 주기로 읽어.
<laughs> 작은 별이지만 빛나고 있어. 작은 별이 아니잖아. 되게 큰데?
되게 많이 크더라고. 내가 만들었어. 어때요? 징그럽죠? <laughs> 이거 진욱이가
와, 이거 괜찮다. 이거 형이 읽어라. 내가 뜯을게. 받은 사람이 읽어야지.
빛나고 있어요. 우린 모두 별처럼 빛나고 있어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색깔과 크기로 빛나고 있으니 누군가의 시선과 타인과의 관계와 혼자만의 고뇌로 자신의 빛을 잃지 마세요. 지금도 충분히 예뻐요. 앞으로도 찬란하게 빛날 거예요.
이거 누가 보내준 거야?
이거? 친구. 일걸? 잠깐만.
안 들어가요.
모자이크 할까?
이건 뭐야? 잘 어울린다. 이건 뭐야?
진욱이가 보내준 거. 뽁뽁이 누르는 뽁뽁이 터트리는 거 있잖아.
이렇게 그냥 누르는 거예요? 어.
그냥 그런 거래.
스트레스 받았을 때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거 부실까요?
네?
그 건전지 넣는 데만 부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냥 이렇게만 하면.
그러면 일단 나 이거 하고 싶은데? 괜찮아요.
충격적이야, 사람이.
돌아가요?
안녕하십니까. 한화이글스 윤호솔이라고 합니다. 이거 부실 수 있는데.
와.
충격적이야, 사람이.
돌아가요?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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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안 나와? 아, 하지 마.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동훈이, 이동훈.
아.
형, 이거 야구장에서 신고 다녀.
고맙다. 씻을 때 신을게. 낙타에서. 이거 뭐야.
잘 어울린다, 근데 형이랑.
짠.
이야.
특급 도움이다.
불 한번 꺼주세요. Let's go! 이건 뭐야?
붕붕타.
이거 형 탄다며.
탄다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타냐고.
이걸 탄다 했다고?
아, 나는 이렇게 큰 건 줄 알았어. 탈 수 있는 거. 애기들 타는 거 있잖아.
그것도 뭐.
탈 수 있다.
오케이.
타는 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다, 웅정아. 네?
타는 건 단가가 안 맞지, 이제.
너 생일 때는 형이 탈 수 있는 거 보내줄게.
응? 안 보내줘?
다 뜯은 건가? 다 뜯었어요?
네.
아까 하나 재민 선수가 뭐 쓰기로 한 거 있어.
뭔데?
타투 팔토시, 호랑이.
근데 이걸 왜 나를 주는 거야?
나 형 문신 있잖아.
나는 문신 이런 거 싫어해.
호랑이 기운을 받아 켈로그처럼.
호랑이 기운이면 안 되잖아. 아, 하지 마라!
근데 눈 아프다 이거. 이거 들고 해라.
이걸 들고 이게 어울려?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laughs>
누르면 훅 나와.
스트레스 받았을 때 하는 거예요?
저희가 준비한 선물 2개 있는데 하나는 야구
얘랑 동급이네요.
이거 핸드메이드네요?
네,
<laughs>
하나 또 있어요. 왕자. 뱀. 오, 우와. 마지막 선물은 이거 해결의 책이라고 그 이제 고민을 생각하면서 탁 펼치면 이 책이 답을 주는 거거든요.
진짜요? 아, 그럼
네, 그래서 재민 선수 고민 한번 풀어봐 줄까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냥 자기 본인 거 하자.
그래?
나 요새 고민이 좀 많거든.
많을 수 있지. 너의 이미지가 달라질 것이래.
무슨 고민 생각했어요?
말하지 아.
다 아실 거라고.
고민이 있긴 해?
잘 없긴 한데 여기서 뭐 고를지 한번 골라주라 그래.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적절한 시기래.
이거다. 정의를 위해 싸우겠다 이건 들고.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문신 있나?
원래 이걸로 훈훈하게 엔딩하려고 했는데 고민도 한번 생각해볼까요? 아까 팬분들께도 많이 받았죠?
네, 많이 받았어요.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야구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끔 노력 많이 할 테니까 더 한화이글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우리 재민이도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뭐야? 다른 사람들의 응원을 받게 된다.
안녕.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뾰로롱도 엔딩할게요.